네, 4학년 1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사회 마지막 단원을 정리할 시간입니다. 자, 이 마지막 단원에서는 이제 정보와 세계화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네, 잠시 좀 버퍼링이 있었죠? 자, 그러면 이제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번째 차시입니다. 두 번째 차시인데요. 자, 사회 변화로 인해 달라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아보는 차시입니다. 사회책은 98쪽에서 100쪽에 해당이 되고요. 자, 우리 사회의 변화 모습입니다. 먼저 노인정, 요양원, 노인전문병원 등의 시설이 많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학생수, 학급수가 적은 학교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생활 곳곳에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의 음식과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우리 사회가 변화한 까닭은 간단합니다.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르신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지셔서 이 어르신들을 위한 시설이 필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태어나는 아이들의 수가 줄어들었고요. 이로 인해 학교에 다니는 학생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다음엔 지식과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했고요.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문화가 전해지면서 우리 사회가 변화하였습니다. 자, 다음 차시로 넘어가면요. 자, 저출산 고령화가 우리 생활에 미친 영향을 알아보는 차시입니다. 사회책은 101쪽에서 106쪽에 해당이 되고요. 자, 먼저 저출산 고령화의 의미입니다. 저출산이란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줄어드는 현상을 말하고요. 고령화란 전체 인구에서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이 저출산 그리고 고령화로 인해 변화된 모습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출산입니다. 출산을 도와주는 병원이 지금 사라지고 있고요. 학교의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폐교가 늘어나고 있고요. 가족의 구성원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족의 형태가 변하고 있고요. 일할 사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고령화입니다. 노인 전문병원, 노인정 등 노인을 위한 전문시설이 생겨나고 있고요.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러가지 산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을 위한 복지제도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저출산, 고령화에 대비하려는 노력입니다. 먼저 저출산입니다. 육아휴직, 교육비 지원 등 아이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제도를 마련을 하고 있고요. 아이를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시설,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자녀 가구를 위한 제도를 마련하고 있고요. 자, 다음은 고령화입니다. 의료 서비스, 요양 서비스, 연금 등 노인들을 위한 복지제도를 늘립니다. 복지제도를 늘리고요. 일하기를 원하는 노인들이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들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세대 간에 서로 소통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저출산 고령화에 대비하는 노력 중 하나겠죠.
우리도 언젠가는 나이가 듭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겠죠. 자, 다음 차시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정보를 이용하는 사례를 찾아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자, 사회책은 107쪽에서 109쪽이고요. 자, 정보화의 의미입니다. 사회가 발전해 나가는 데 정보가 중요한 자원이 되어 중심 역할을 담당하는 것을 우리는 정보화라고 합니다. 자, 학교에서 발견할 수 있는 정보화의 모습입니다. 자, 컴퓨터실에서 인터넷 자료를 조사를 하고요. 도서대출 프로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다음 학교 기상정보 시스템이 있고요. 다양한 정보가 담긴 디지털 교과서로 학습을 합니다. 다음 학교 누리집에서 학교 소식을 알 수 있고요. 학교 알림이를 통해 여러 학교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화로 인해 달라지고 있는 일상생활의 모습입니다. 첫째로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어 과제를 해결하고요. 다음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어디서나 은행 업무를 봅니다. 다음 가게에 가지 않고도 인터넷을 이용해서 물건을 사고요. 자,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교통정보를 얻어 빠른 길을 찾고요. 그리고 밖에서도 휴대전화로 이용해서 가전제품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화 사회의 특징입니다. 인터넷을 이용해서 다양한 정보와 지식을 빠르게 얻고요. 그리고 이 정보와 지식을 활용해서 새로운 자료를 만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보화가 활발해지면서 사람들의 생활이 편리해지고 다양하게 변합니다. 자, 다음 차시에서는 정보화 사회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보화 사회의 문제점입니다. 악성 댓글, 거짓 소문이 확산돼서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줍니다. 네, 악플러들이 참 많죠. 그 다음에 개인정보의 유출로 인해 사생활을 보호받지 못하게 됩니다. 네, 프라이버시 아주 중요합니다. 네, 제 평소에 강조를 하죠. 네, 그 다음 세 번째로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불법으로 내려받아 프로그램을 개발한 회사가 손해를 입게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 게임에 빠지는 어린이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인터넷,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건 좋지만 너무 과하게 사용하시지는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정보화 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자, 인터넷, 휴대전화로 대화를 할 때 예의를 지키면 좋고요. 그리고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소중히 생각하는 태도도 필요하고요. 자, 허락받지 않은 프로그램, 글, 사진, 그림 등을 함부로 복제하거나 내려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휴대전화의 사용시간을 정하고 이를 실천에 옮기시면 정보사회의 문제점을 조금은 덜 수가 있겠죠. 자, 이 더 나은 정보화 사회로 발전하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정보와 지식을 소중하게 여기며 함부로 다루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정보와 지식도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잘못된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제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좋겠죠.
자, 이제 세계화가 우리의 생활에 미친 영향입니다. 사회책은 113쪽에서 115쪽에 해당이 되어 있고요. 먼저 세계화의 의미와 특징입니다. 자, 교통, 통신수단이 발달하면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하고 가까워지는 것을 가리켜 우리는 세계화라고 합니다. 자, 이 세계화는 일상생활의 모습을 다양하게 변화시키고요. 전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한 나라에서 생기는 문제가 전 세계 전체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이 되겠죠. 자, 세계화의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자, 먼저 긍정적인 영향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물건을 쉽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자, 생활 속에서 우리의 전통 문화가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서로의 있는 문화를 이해하지 못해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세계화 속에서 우리가 지녀야 할 태도입니다. 다른 나라 문화의 좋은 점은 본받고 존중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문화는 잘 지키고 발전시킵니다. 자, 다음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문화의 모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문화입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의 생활 방식을 우리는 문화라고 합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을 함께 생활하면서 만들어지고 전해져 내려온 것인데요. 자, 사람들의 옷차림, 먹는 음식, 사는 집 모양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문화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문화의 모습을 통해 알게 된 점입니다. 문화는 서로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사람들은 다양한 문화 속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자, 다음 차시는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편견과 차별을 살펴보는 차시입니다. 사회책은 120에서 124쪽에 해당이 되고요. 먼저 편견과 차별의 의미입니다. 편견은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의견이나 생각을 가리키고요. 차별은 어떤 기준을 두어 구별하고 다르게 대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편견으로 인해 결국엔 차별이 나타나게 되죠. 자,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편견과 차별의 모습입니다. 피부색, 언어, 종교, 출신 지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사람들과 사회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하고요. 장애, 남녀, 나이, 임신 및 출산에 대한 차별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편견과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는 첫째로 나와 다른 문화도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문화도 우리의 문화처럼 존중을 해야 하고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생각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문화를 소개하고 이해하도록 노력을 해야 하죠. 자, 다음 차시입니다. 편견과 차별을 해결할 방법을 토의하는 시간인데요. 사회책 125쪽에서 127쪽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토의를 하진 못했지만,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자, 편견과 차별로 인한 문제와 해결 방법. 자, 편견을 갖고 차별하게 되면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다음 차시입니다. 편견과 차별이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는 차시였는데요. 사회책은 128쪽에서 131쪽입니다. 자, 편견과 차별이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입니다. 먼저 법을 만들고 기관을 세웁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어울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하고요. 다음 알맞은 교육을 제공하고 그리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편견이나 차별의 뜻이 담긴 말을 바꾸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방법이 있겠죠. 네, 이상으로 사회도 전부 진도를 마쳤습니다. 사회는 역시 활동이 많습니다. 활동이 많은데 이 활동들을 우리가 많이 하지 못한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사회 과목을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느끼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사회란 과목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일들을 우리가 직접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이야기해보는 과목이라는 점에서 우리에게 좀 지루하지만 그래도 가만 보면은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야기를 다루는 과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여기 이 각 단원별로 그리고 각 차시별로 다루는 내용은 다르고 그리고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도 우리가 기억해둬야 될 내용도 다르지만 결국 이 모든 내용은 한 가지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듣고 그리고 내 의견을 예의 바르게 표현하고 그리고 그 의견들을 하나로 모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결국 이 사회 과목에서 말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 이야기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사회 과목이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걸쳐서 해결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는지 다룬 내용들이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의 의견을 말하는 건 참 좋아하고 말하는 건 잘하지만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거는 우리는 좀 서투른 것 같습니다. 잘 들어야 말도 잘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내 이야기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경청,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여 듣는 자세를 이번 과목을 통해서 가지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학기 사회 과목 배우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진도는 예전에 다 나왔고, 그리고 우리가 이번 학기 때 배운 내용도 이제 전 과목을 다 정리를 했는데요. 앞으로 2주에서 3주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무엇을 할지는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2 과목이 강의가 나갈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일 텐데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 네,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